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경품. 오랜만에 유도라나 해볼까? 요즘 기우님 방송 봐서 그런지 나도 십 퍼센트 패배 일 퍼센트 죽음이 종종 나오던데. 아, 미안합니다. 아유, 주에 오천 원씩 모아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게. 이길 수
치킨을 먹는 게 낫지, 한 달에 한 번. 근데 요새는 치킨값도 이만 원 넘어가지고. 기우님 근데 로또는 사시나요? 아까 말했죠. 근데 일단 전망게임에 아군 다 쓰고 당첨운이나 그런 건 좀 좋을 수도. 근데 운을 거기서 다 써버린 것 같긴 해.
계속 자네라면 이길 수 있.
저 군 면제잖아요. 거기서 다 쓴 것 같긴 함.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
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뭐...
새로운 선택지가 많이 생길 걸세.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건 내가 가져갈.
그건 지병 때문에 그러시다면서요. 아, 맞긴 해. 그러네. 그러면 아, 이거 아니네. 야, 그럼 나 왜 이러냐? 면제 부럽다예요. 안돼, 니마.
쨍그랑 후에는 쨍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에, 만약에 아, 이런.
<laughs> 녀석과 함께 정상을 떨.
자, 만약에 님이 만약에 뭐 눈공인이다. 그러면 눈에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눈이 문제가 있는 상태로 평생을 살아야 되는데, 근데 군대는 사지가 멀쩡하다는 가정하에 이 년만 갔다 오면 되잖아. 이 년이란 시간이 좀 크긴 하지만 라고 옛날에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차라리 군대 가서 다쳐서 돌아올 바엔 차라리 그냥 지금 이걸로 면제받는 게 낫지 않나.
여기까지 오다니 놀란.
요새는 다 데려간다고요? 그니까
너무 풀죽지는 말게.
요새는 다 데려간다라. 잠깐만.
어?
어? 뭐야 이거.
최선을 다해볼게요.
어?
혼론규로 나노 압축기 줘봐. 혼론규로 나노 압축기 줘봐.
아, 근데 별론데요? 아니 또 김장해야 돼? 아니 근데 캐릭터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긴 한데 좀 마음에 안 드네. 근데 까비.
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네.
아니, 켈투 안 만남.
역시 배우신 손님은 다르군.
아, 이게 참.
내 팬들을 위해 싸운다.
아니야, 이렇게 된 이상 적어도 오발까진 가야 돼. 여기서 풀 수 없어. 어어, 요와이모노. 이러고 켈투 만나면 너무 좋은데? 안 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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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안 돼.
땡그랑 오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laughs>
오. 갑자기 불안이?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어, 잠깐만.
내려와.
이러면 세졌다 그래도. 아, 켈투까지 만났으면 좋은 건데. 근데 아직 육 턴이에요. 아직 육 턴이라서 나쁘진 않아. 근데 진짜 이거 버티면은 육 발까지 끌고 갈만해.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내 체력이 이제 십오, 십육 이하로 내려가면은 그때부터 풀 준비해야 됨. 악마 하나만 주우면 되는 거 아닌가? 두 개 주워야 돼, 두 개. 근데 이거 악마보다는 나 용족을 좀 가고 싶은데. 오케이, 얼마 안 까였고. 아, 만났다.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
나이스. 아, 쓰기 너무 아까운데 저건. 어.
반짝이, 나 좋아해.
여기 받게.
칼렉.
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할만 할 것 같죠? 이러면은 영능도 있어 심지어. 불안의 칼렉이면은 진짜 좋긴 하네. 오랜만에 칼렉도 좀 해보고 어째까지 악마만 할 겁니까?
계속
가끔 뭐 이런 덱도 해봐야지.
자네라면 이길 수 있네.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
아, 까비. 아, 여기서 망하네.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현명한 선택이네.
계속 흔들어.
아우, 진짜.
큰손 왔는가? 내려와! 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
미래는
이거 가져오자 이거.
침입자 거래 확정일세.
오성 좀 많으면은 써볼만 할 텐데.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빛나래. 빛나래 이렇게 집밖에 없네. 아, 근데 이거 빛나래가 아니라 잠깐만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아, 여기다 써야 되나 그냥. 아우, 미친 진짜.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이렇게 엄격한 거야.
다 내 손에 달렸어.
아, 이거 이거 찾고 있었어요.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아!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게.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아, 이거 하나 버렸으면 안 됐는데.
계속 집중하게. 자네라면 이길 수 있네.
나 왜 테스 아니야. 나 왜 테스 아니야.
자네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네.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게. 역시 특별 판매는 못 참지.
분위기를 후끈 달굴 시간이고.
야, 근데 이러면 안 죽을 수도 있네.
분위기를 후끈 달굴 시간이고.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자, 이게 지금 돈을 가져올 수단이 없잖아요. 가져올 멀록 있는 판이었으면은 네온용 같은 걸 썼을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됩니다. 용 많이 가나? 왜 칼렉 품절 느낌이 나? 아닙니다. 그냥 제가 운이 없는 거예요.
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
와, 이걸 비겨? 레전드네 그냥. 다 해먹어라 너네들끼리 그냥.
어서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어, 나이스. 근데 이거 황금 만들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황금갑까지 볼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너 보는 눈이
페어가 너무 많아. 이러면 하나만 집을게요. 박공수 통제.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아, 얘만 났을 때 썼어야 했는데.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어? 아우, 뭐야 이거. 너 모이라 했었냐? 누구였지 아까? 이 새끼 모이라 어디서 가져왔음? 이러면은 굳이 황금 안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이게 왜냐면은 환생 바르면은, 아이씨, 이건 다 망하네. 환생 바르면 손빼 꽉 참.
현명한 선택이네.
분위기를 후끈 달굴 시간이고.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야, 멀왕대 깠으면 진짜 개맛있었겠다.
여기까지 오다니 놀랐네.
아, 리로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김도훈님 반갑습니다. 박하. 언데드 용족 나가. 언데드, 야, 이 저 설마 저거 칠성 언데드 아니겠지?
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laughs> 잊지 못할 거래였. 매입해주겠네.
분위기를 후끈 달굴 시간이고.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나약한 것들 같은.
분위기 좋은데?
님들아, 혹시 나 환생 넘겼나요? 나 지금 환생 안 보고 있긴 하거든? 환생을 안 보고 있어 지금. 블랙 하나 더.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걸세. 매입해주겠네. 새 하수인 승산을 높여보게.
골고루 발라놓을까?
혼론기로 나노 압축기 줘봐.
메타레드는 굳이 황금이 필요가 없는데. 빛날이 없는 것 좀 아쉽다고요? 자리가 없어 애초에. 못 넣어요 그냥.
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
아, 근데 황금 볼 걸 그랬나? 만들 생각까지 없다라는 생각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만들만 하긴 하네. 어, 이 친구는 그냥 리로이 하나 정도? 근데 얘는 그게 아니어도 악마 있는 애가 알아서 처리해줄 것 같은데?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
나이스.
잊지 못할 거래였네.
칼렉도 합쳐져라.
좆까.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어?
거래 확정일세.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걸세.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게. 거래 확정일세. 거래 확정일세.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게.
이길라면은 저거 황금을 좀 모아야 되긴 할 텐데. 메타조 갖다 버리고.
어, 보는 눈이 있군.
혼론기로 나노 압축기 줘봐.
아직도 칼렉 황금 아닌 게 짜치네. 그니까 이거 언제 됨. 아, 근데 이럴 건 메타조 남겨놓을 걸 그냥.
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
아, 이 녀석 흡수하고 싶다. 흡수 마렵네. 와, 얘 살았어. 나 켈트 만남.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
아니, 얘가 뭔지를 모르겠네.
여기 받게.
졸라 센 앤가? 어, 나왔다. 뭔가 나왔었는데 내가 못 본 것 같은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아님 말고.
분위기를 후끈 달굴 시간이고. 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
디나? 아니, 근데 무슨 언데드인지를 모르겠다 이거. 언데드면 의미가 살짝 없기 때문에. 오케이.
또다시 죽거라.
이제 못 모른다.
근데 진짜 그 언데드라면은 그냥 정직하게 스탯만 키워도 될 것 같고. 아, 질풍 바랄걸.
새 하수인 승산을 높여보기에 매입해주겠네.
한 번 더. 나이스.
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
아, 칼렉 언제 주냐고. 그니까 손에 지금 놀고 있는데 이게 언제 나오는지 난 모르겠습니다 정말. 손에서 놀고 있으면 그냥.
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
아, 이런 미쳤나. 메탈헤드를 왜 쓰는데. 이 새끼 나 저격하려고 쓰는 거 같죠? 그쵸? 아니 진짜 꾸역꾸역 환생 발라놨더니만. 근데 얘가 이걸 써도 졌다는 건 어? 아, 그러면 그냥 그 언데드인가 보다 그러면은.
또 생겼네. 잊지 못할 거래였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걸로 안 되고 그냥 쟤랑 싸울 준비를 그냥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새 하수인은 승산을 높여보게.
아니 개잘 나와. 이거 몰랑deck이었으면 무조건 다 이겼다 이건.
분위기를 후끈 달굴 시간이고.
음...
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칼렉 갖다 버리고, 아 이제 얘랑 싸우려면은 그냥 리로이 복사하면 되거든요.
일 등이라니 역시 해낼 줄 알았네.
자, only 하체 덱이었어 나는.
음. 자, 일단 얘를 이기려면은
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laughs> 잊지 못할 거래였네. 힘이 커질 걸세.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게. 매입해주겠네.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게. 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 금방 본전 뽑을 걸세. 놀랍네. 일 등은 쉬운 일이 아니.
얘 아마 이거 스탯 한 이천 될 거거든요. 이천 원에 삼천? 어, 이럴 것 같아. 이거를 다 이제 내가 독으로 뭐야 카멜레온까지 복사하면 백 퍼센트 될 텐데. 아, 이겼죠 이러면? 아, 지지. 근데 멀왕이라서, 아니 멀왕이래, 채집가 사냥꾼이라서 얘네가 토큰으로 안 죽게 상체를 키웠습니다. 아, 지지.